바로 팟빵 댓글부터 확인해보죠.
잠시만요. 저 깜빡하고 안 켜놨네요.
네.
자, 댓글 며칠 안 돼가지고 아마 없지 않을까 싶은데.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확인해 보십시오. 네.
네.
혹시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없군요. 네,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제아두목이 올린 공지밖에 없군요.
<laughs>
네.
아, 네. 저는 이제 풀링남 그 밴드 댓글입니다. 니 혼자 산다 게임을 나도 산다로 샀습니다. <laughs> 얼티밋으로 치파오 입혔습니다.
그렇죠.
뭔 의미인지 잘 알았습니다. 근데 첫 번부터 막히네요. 막로 올라가라는데 가라는 것 같은데 스팀덱으로 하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거기 같아. 뒤로 돌아가지고 올라가서 옆에 벽 타고 가는 길이 있거든요.
아, 거기.
그 위에 막루 거기 위에 올라가려고 뜨잖아요. 거기가 탈출 루트라고.
음.
그걸 어떻게 하냐면 뒤로 돌아서 뒤쪽에 가면 올라가는 데가 있거든요.
음.
왼쪽, 아, 오른쪽이지. 그러니까 뒤돌아 있으니까 뒤로 돌면 왼쪽이죠. 왼쪽 벽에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거기를 올라간 다음에 쭉 가면 옆에 벽 타고 넘어가는 길이 있어요. 그쪽 위쪽으로 올라가, 지붕 위로 올라가서 벽 타는 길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 때문에 좀 헷갈릴 수 있어요. 나도 거기서 조금 어디지 어디지 하다 찾다가 찾았거든요.
음.
하여튼 거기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밴드 댓글은 여기까지고요.
음.
자, 유튜브 댓글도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아까 아침에 확인했는데 유튜브 댓글 없었거든요.
예. 사실 <laughs> 이번 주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제아두목이 좀 늦게 업데이트를 하는 바람에 화요일 밤늦게 업데이트하고 지금 <laughs> 목요일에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 댓글이 별로 없습니다.
네, 맞아요.
죄송합니다.
네. 아, 우리가 <laughs> 죄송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제아두목이 늦게 올렸으니까.
아니 제아두목 늦게 했으니까. 공동 책임 같은 거지. 예.
아, 그렇지. 저희가 그것도 제가 물어봤어요.
그치.
제아두목 오늘 안 올려? 그랬더니 한 9시 몇 분쯤에 아, <laughs> 그래서 올렸어요.
그치.
<laughs> 네.
야, 사과할 일이 있으면 사과해야 돼.
아, 그렇죠. 공동 책임이니까 죄송합니다.
야, 이란이 주적이라고 했는 게 잘못이면은 사과할 건 사과해야 될 거 아니야.
네. <laughs>
그거 계속 그게 니들이 잘 몰라서 그런데 이러고 앉아있으면 어떻게, 야, 니들이 몰라서 그런데 화요일날 밤에 올릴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막 이럴 순 없잖아.
아, 그렇죠. 네.
그치.
자, 그리고 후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으로님이 해주셨고요. 방금 앱보이님께서 해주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확인은 안 했지만 앱보이님 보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산으로님.
앱보이님 안 보낼 수도 있는데 잘 다녀오시라고만 얘기한 거 보니까.
아니야, 그래도 마음만이라도 고맙지 뭐. 자, 산으로님 보내주셨고요.
아,
유광택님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코, 영원한 사코 유광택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